지금 여러분의 심장 소리로 응원해주세요.
마라.
전주성이 우리 놀이터가 될 거니까 놀이터에서 만납시다. 놀이터에서 한번 즐겁게 한번 놀아봅시다.
아직 한국 생활에 적응을 잘 못, 아직 한국 생활에 적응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까부터 그 제 왼쪽에 있는
새는 까봐야 안다고.
당연히 지는 거죠. 승부차기로 우리가 지면서 극단적인 수비 전술,
했던 선수법은 늘 기억이 없네.
부끄러운 축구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준비 잘하라고.
저보다 후배인데
일구 가라마예요. 일구 가라마.
쓸데없는 도발하지 말고
또 완전 맨날 빗질해야 되나?
머리털이나 심으라고, 머리털이나 심으라고.
해야 되나? 최씨의 곱슬머리거든. 그러니까 고집이 되게 세죠.
우리 감독들이 공격 축구를 하자.
한번 해봐야죠.
도망가지 마라.
전주성이 우리 놀이터가 될 거니까 놀이터에서 만납시다. 놀이터에서 한번 즐겁게 한번 놀아봅시다.